클로저 티나 출동합니다. 준비 완료됐어요, 교관님. 드디어 제 차례군요. 열심히 할게요. 비장의 한 발이에요. 넌 너무 튀잖아. 이 탄은 제어 불능인데 그, 그만해. 황금탄 발사. 사각은 없어요. 난폭하지만 어쩔 수 없네요. 부서져, 부서지세요. 제발요. 바, 반동이 세지만 참아볼게요. 비밀 병기를 공개할 시간이네요. 휴, 각오하세요. 우주의 법칙이 흔들릴지도 모르지만 발사할게요. 허수 공간 그 자체를 탄환으로 쏠게요. 캐논 발사! 잠깐! 잠깐만. 이쪽이야. 저쪽으로. 피했지롱? 흥! 봉인 해제! 진심으로 할게요. 냉장고 투하! 내 냉장고가! 이야! 아래야! 슛! 타! 가까이서 에잇! 레이저! 발사! 빔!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미, 미, 미안해요. 아, 뜨거! 아, Heat shot fire! 거기지? 전부 쏴버릴게요. 화력 지원 부탁해요, 교관님. 자, 있는 대로 갑니다. 이안, 시원하고 좋다. 여기서 살고 싶다. 이야! 약진 앞으로! 해킹 완료! 쏠게요, 교관님. 위성 사격 개시! 피해요! 이쪽으로 오지 마! 배운 대로 침착하게 피니시! 이걸로 끝! 쏜다! 펑! 또 쏜다! 또 펑! 풍향 양호! 쏠게요! 거리 확인! 맞아라! 탄도 계산! 거기다! 가지고 오길 잘했죠? 허수공간 개방! 어? 다 쐈나? 교관님, 텅 비었어요! 폭탄 설치 터뜨릴게요. 대출력 레이저 발사! 출력 안정화 발사! 대공 레이저 발사! 디스트로이어 호출! 여기로 와, 디스트로이어! 교관님, 사용 허가를! 준비 완료! 쏠게요. 디스트로이어 발사! 이걸로 끝이야. 어? 아, 내가 나왔잖아. 저 정말 내가 맡아도 괜찮은 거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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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히, 힘내세요. 저 열심히 할게요. 아, 아, 까, 까, 아, 또 이, 이렇게. 이번에는 다를 줄 알았는데. 실망시켜서 죄송해요. 역시 저로는 안 되는 걸까요? 반가워요. 티나예요. 열심히 할게요. <laughs> 정말 농담도 잘하시네요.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짜잔! 더 강해진 티나랍니다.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거죠? 지금 바로 이동할게요. 전투 지역을 이동하겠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더는 방심하지 않을게요, 교관님. 넌 너무해요, 정말. 잠깐 쉬어도 되나요? 아휴, 힘들다. 티나, 작전 개시합니다. 작전 지역에 도착했어요. 교관님에게 배운 대로 열심히 할게요. 저, 좀 강해 보이는데요. 제가 이길 수 있겠죠? 이런 힘을 내가 다룰 수 있을까? 정말 내가 나와도 되는 거야? 그럼 다행이지만... 용의 힘이라는 거 굉장하구나. 지금 이 힘이라면 절대로 지지 않아. 보셨어요? 제가 해냈어요. 교관님 덕분이에요. 열심히 했어요.